여러분들 와인으로 재테크한다 보니까 좀 신기하시죠? 어, 와인은 술인데 마시는 건데 이 술이 왜 재테크가 되는가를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볼 텐데 우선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 문화가 다양해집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기술이 발달해도 문화가 다양해집니다. 그리고 문화가 다양해지면 동시에 늘어나는 게 있어요. 재테크의 수단도 다양해집니다. 이제는 뭐 코인 시장이 열리고 엔에프티 시장이 열리고 점차 이렇게 새로운 재테크 수단들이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와인도 동시에 재테크 시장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체 인생에 대한 재테크까지 와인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자, 그럼 투자형 재테크부터 공, 한번 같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투자형 재테크 하게 되면 대상들이 있죠. 주식, 채권, 부동산, 골동품, 미술품까지 왔었죠. 우리나라가. 드디어 이제 와인이 오고 있습니다. 요즘 뭐 미술품도 한꺼번에 더 같이 와인과 함께 되고 있죠. 근데 와인이 투자의 대상이 왜 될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들 첫째는 우리가 모든 게 투자 대상, 재테크 수단이 되는 것들은 첫째는 이 세 가지입니다. 수익성, 안정성, 접근성입니다. 수익성은 뭐냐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희소성이 증가해야 되는 거죠. 희소성이 있어지게 되면 수익성이 올라가야 투자 대상이 됩니다. 그 와인은 바로 시간이 지나가면 농산물이다 보니까 저는 희소성이 생깁니다. 아, 그죠? 그 다음에 점점 매년 생산되지만 매년 생산되는 양이 주는, 그 유지가 되더라도 소비가 되니까 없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안전성이 있습니다. 안전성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내가 원금이 어느 정도 보장이 돼야 되겠죠. 로또처럼 원금 보장이 안 되는 경우가 비율이 더 높, 확률이 높아가면 투자 대상 잘 안 하죠. 네. 그래서 안전성이 좀 중요하게 되고요. 근데 와인은 좋은 게 뭡니까? 최악의 경우 내가 마시면 됩니다. 네. 그죠? 구체적으로 와인에서 그럼 어디다 어떤 와인에 투자해야 되냐? 일반적인 모든 와인 다 되느냐? 그건 아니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소위 말하는 명품 와인, 파인 와인이라고 그러는 게 있습니다. 예. 그런 와인들, 예를 들면 프랑스 보르도의 Grand Cru급들, 그 다음에 부르고뉴의 Grand Cru급들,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슈퍼투스칸이라든지 각 나라의 소위 말하는 아이콘 대상이 되는 와인, 예, 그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이징 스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 알려졌지만 계속 떠오르는 와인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데일리 와인 중에서도 좋은 빈티지를 사두면 내가 뭐 한 오십 박스든 백 박스든 사뒀다가 나중에 오, 육 년이 지나서 맛있을 때 친구들하고 나눠 마시거나 시중에서 같이 그 선물로 줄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투자 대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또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와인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고요. 앙프레미어라고 해서 선물 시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와인 펀드가 우리나라는 아직 옛날에 한번 만들어졌다가 없어졌지만 앞으로 와인 펀드가 생겨날 겁니다. 와인에만 투자하는 펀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나오고 있지만 와인 엔에프티나 와인 코인 시장이 열릴 겁니다. 일반적으로 얼마 전에 우리나라 큰 문제가 되긴 했었지만 사실은 걔들은 실물이 없습니다. 근데 와인은 실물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실물과 일 대일 대칭을 할 수도 있고 단체 여러 명이 비싼 와인을 동시에 사서 한 잔씩 나눠 먹을 수도 있겠죠. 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와인이야말로 안전성이 높은 엔에프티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 투자 대상 중에. 자, 이제 두 번째 절약형으로 갑니다. 재테크에 물론 머릿속에 먼저 떠오르는 건 투자지만 실질적으로 진짜 재테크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절약하는 겁니다. 공짜가 최고입니다. 그렇죠? 절약하는 방법은. 공짜를 찾아다니시면 됩니다. 무료 시음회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마트에서 공짜 시음 많이 시키죠. 지나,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반드시 거기 파는 그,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한 잔씩은 마셔주는 센스를 한번 발휘하셔도, 그리고 와인은 뱉으셔도 됩니다. 입에 한 모금 넣으셨다가. 두 번째는 싸게 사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연에 가만히 살펴보시면 대형 마트나 이런 데들에서 백화점에서 연에 한 최소한 두 번 정도는 대형 와인 장터나 빅세일을 합니다. 이때 그걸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매월 또 보게 되면 또 한 번씩 할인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 와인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해외 직구를 활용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 법적으로는 엄밀히 얘기하면 해외 직구에 대한 규제는 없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주류는 들어오게 되면은 사실은 그 세금을 물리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알기로는 백오십 달러, 미국 같은 경우는 이백 달러까지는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정도는 구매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싸게 사는 방법이 공동구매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뭐 티비에도 홍보가 나오긴 하지만 공동구매를 통해서 사시는 방법. 그 다음에 요즘 유행하는 구독경제라고 해서 와인도 구독 서비스가 됩니다. 아, 그렇게 되게 되면 저런 걸 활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싸게 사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비즈니스에서 와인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와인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만국 공통어입니다. 음식 공통어입니다. 예. 우리가 아이스 브레이킹을 한다고 보통 얘기들을 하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비즈니스 할 때. 그때 보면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외국인을 처음 만났는데 이 외국인이 한국에서 막걸리를 얘기를 하고 소주 얘기를 해주면 얼마나 반갑고 좋겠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외국 애들한테는, 와인 생산국 애들한테는 와인이 걔들의 전통주입니다. 그럼 전통주 얘기를 해주면 굉장히 좋아하겠죠. 거기다가 지들이 모르는 브랜드에 얽힌 얘기까지 해주면 갑자기 내 교양 수준이 올라갑니다. 예.
왜 우리도 모르는 외국인 처음 만난 그 사람이 어디 안동에 어디 얘기를 해주면 되게 기분 좋잖아요. 그렇게 아이스 브레이킹의 최고입니다. 더구나 나의 내 곡, 내 인품까지도, 내 교양 수준까지도 상대적으로 올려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선물에도 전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선물을 해마다 하시게 되는데 명절 때 하실 경우에 특히나 와인을, 와인만을 지속적으로 선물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우리가 선물은 나를 기억해 주셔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매번 매년 선물 줄 때마다 고민합니다. 내가 뭘 줘야 되나. 근데 내가 그냥 줄기차게 시종일관 나는 와인만 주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나중에 예측 가능해진 인간이 됩니다. 내가 어, 나는 이제 내가 명절 때 와인 안 사도 돼. 왜? 쟤가 나한테 와인 줄 거니까. 생일날 나 와인 안 사도 돼? 그 친구 누군가가 나한테 와인을 줄 거니까. 이러면 나는 이미 그 친구 머릿속에 기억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인테크, 정테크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늙어 죽을 때까지 좋은 사람들과 좋은 것을 먹고 마시면서 좋은 것을 보며 사는 게 가장 행복한 겁니다. 그 수단 중에 하나가 와인입니다. 첫째는 와인은 공감을 할 수 있어요. 와인이 음식이다 보니까 우리가 정치, 누구를 만났을 때 정치 얘기와 종교 얘기 빼라 그러죠. 싸움 나니까. 먹는 얘기하면 안 싸웁니다. 그죠? 우리가 식구라고 하는 게 왜 식구입니까? 같이 먹으니까 식구, 이게 가족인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음구를 만들면 됩니다. 와인을 좋아하는 식구. 우리끼리 와인 같이 마셔보자 하는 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에서 여러분들, 여러분 아마 이 중에서 가정을 꾸리시거나 이미 가정이 있으신 분들, 또 자녀분들이 있으실 분인데, 자녀분들한테 필히 제가 권하고 싶은 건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와인데이를 정하셔서 자녀분들하고 집에서 특히 지금 십 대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은 애들하고 얘기할 거라고는 공부하는 얘기밖에 없습니다. 걔들이 듣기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들은 건데 그 얘기를 평생 듣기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와인을 따놓고 나 이건 너 무슨 향이 느껴져? 이렇게 되면 사람은 자기가 감각과 감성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게 되면 누구나 지식 수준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얘기가 감각과 감성에 대한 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대화 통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좋은 와인은 나 혼자 마시면 절대 안 됩니다. 혼자 다 마실 수도 없습니다. 그럼 와인 중독자 되고 알코올 그 중독자 됩니다. 이걸 나눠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과 항상 같이 나눠 마시면 예, 일일 적정량도 드실 수 있고 즐기실 수가 있는데, 일 인 건강에 좋은 일 인 적정량은 뭐냐면 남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두세 잔이고요. 여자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두 잔입니다.
야, 두세 잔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와인 칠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 기준으로 반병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성분은 사분의 일 병에 해당되는 겁니다. 와인은 천천히 음식과 드시면서 긴 시간 드시다 보니까 사실상 한 병을 드셔도 우리가 소주 두 병 먹은 꼴에 알코올량을 흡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그 정도 소주 두 병 먹었을 때만큼의 취기는 느껴지지 않는 게 와인의 묘미이기도 합니다. 왜? 대화를 많이 했으니까요. 세 시간 동안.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와인 재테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에 이 와인을 통해서 아, 우리가 새로운 개념으로 와인을 마시는 것뿐이 아니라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우리 인식의 범위를 좀 넓혀서 우리가 재테크도 해볼 수 있고 실제 재산 투자도 되지만 사람에 대한 투자도 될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